안녕하세요. 혹시 부동산을 다른 사람과 함께 공동으로 소유하고 계신가요?
네, 그런 경우들이 꽤 있죠.
근데 만약에 다른 공유자가 나랑 상의도 없이 그 땅 전체에다 막 나무를 심고 혼자 점유한다면 예전엔 야, 그거 내놔 하고 땅 전체를 넘겨받을 수도 있었대요.
맞습니다. 그랬었죠.
근데 최근에 이게 확 바뀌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대법원 판결 2018다287522 판결인데요. 오늘 이 변화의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게 그냥 판결이 아니라 대법관 전원이 참여해서 기존의 입장을 뒤집은 전원 합의체 판결입니다. 핵심은 지분이 절반이 안 되는, 그러니까 소수 지분권자가 다른 소수 지분권자를 상대로 부동산 자체를 넘겨달라. 이걸 이제 법률용어로는 인도 청구라고 하는데요.
인도 청구요? 네.
네, 그 인도 청구를 더 이상 할 수 없게 됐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공유부동산 분쟁에서는 정말 큰 변화예요.
그렇죠. 상당히 큰 변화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판결 왜 이렇게 중요하고 또 정확히 뭐가 어떻게 바뀐 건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공동소유 부동산 관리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핵심만 딱딱 짚어서 네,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사건 자체는 이렇습니다. 원고가 땅 지분 절반, 딱 2분의 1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네.
그리고 피고는 나머지 2분의 1 지분을 여러 명이 상속했는데 그 상속인 중 한 명이었죠. 그러니까 피고도 소수 지분권자인 셈인데.
아, 피고도 과반수는 안 되는군요.
그렇죠. 근데 이 피고가 원고랑 아무 협의 없이 그 땅 일부에다가 소나무를 심어서 혼자 쓰고 있었던 거예요. 독점적으로.
그래서 원고가 아니 내 동의도 없이 뭐 하는 거냐, 소나무 치우고 그 땅 나한테 넘겨라 이렇게 소송을 낸 거군요.
맞습니다. 근데 이전 재판, 그러니까 원심에서는 기존 법대로 그냥 원고 청구를 다 받아줬어요. 나무 치우고 땅도 인도하라고요.
예전 법리대로라면 그게 맞았으니까요.
네. 그런데 이게 대법원에서 딱 제동이 걸린 겁니다. 핵심 쟁점이 뭐였냐면 공유자들끼리 협의도 없었고 또 과반수 지분권자의 결정도 없었는데 이렇게 땅을 독점 사용하는 다른 소수 지분권자, 즉 피고에게 또 다른 소수 지분권자인 원고가 공유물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이걸 이제 민법상 보존행위라고 하거든요.
공유물 보존행위. 네.
네. 그 보존행위로서 땅 전체를 자기한테 넘겨달라, 즉 인도하라고 요구할 수 있느냐, 바로 이 문제였습니다.
아까 예전에는 가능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랬습니다. 과거 대법원은 다른 공유자랑 협의 없이 독점 사용하는 건 어쨌든 위법한 상태니까 다른 소수 지분권자라도 공유물 보존을 위해서 방해물을 치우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그 점유 자체를 넘겨받는 인도 청구까지 할 수 있다고 봤어요.
그랬군요.
그게 이제 93년도 전원합의체 판결이었죠.
그런데 이번에 대법원이 그 입장을 완전히 180도 바꾼 거네요. 왜 그렇게 판단을 바꾼 걸까요? 근거가 있을 텐데요.
네, 여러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이겁니다.
원고가 피고한테 땅을 인도하라고 요구하는 건 그 땅을 점유하고 있는 피고의 이해관계와 정면으로 충돌한다는 거죠.
아, 그렇죠. 피고도 어쨌든 권리가 있는데.
맞습니다. 피고 역시 소수지만 엄연히 지분권자로서 그 땅 전부에 대해서 자기 지분 비율만큼 사용하고 수익할 권리가 있거든요. 민법 263조에 딱 나와 있어요. 물론 피고가 혼자 독점하는 건 잘못됐지만 그렇다고 해서 피고의 점유를 완전히 배제시키는 인도 청구는 피고의 정당한 지분권까지 아예 박탈해버리는 부당한 결과를 낳는다는 겁니다.
듣고 보니 일리가 있네요. 네.
이걸 공유물을 보존하는 행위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냐, 이렇게 본 거죠.
단순히 지키는 걸 넘어서는 행위다.
그렇죠. 그리고 또 현실적인 문제도 지적했어요. 만약에 법원이 원고한테 땅을 인도하라고 판결해서 집행까지 했어요. 그럼 이번엔 누가 독점하게 되죠?
원고가 독점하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그건 또 다른 위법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번엔 피고가 다시 원고를 상대로 소송을 걸고 이게 뭐 하는 거냐는 거죠. 서로 뺏고 뺏기는 소송만 계속될 수 있다 이겁니다.
아, 정말 악순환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제 이렇게 내 땅 지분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독점하고 있을 때 소수 지분권자는 그냥 보고만 있어야 하는 건가요? 방법이 없어진 건지?
아, 그건 아닙니다. 다행히 대법원이 대안을 제시했어요. 인도 청구는 안 되지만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거죠. 바로 방해배제 청구입니다.
방해 배제 청구요? 그건 좀 더 구체적으로 뭔가요?
말 그대로 내 공유지분권 행사를 방해하는 상태를 제거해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부동산 자체를 넘겨달라고는 못하지만 방해 요소를 없애달라는 거죠.
예를 들면요?
자, 이 사건 같으면 피고가 심어놓은 소나무 있죠? 그걸 치워달라. 즉, 수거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나무 치워라. 이건 가능하다.
네. 또는 만약 피고가 원고가 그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공동사용을 방해하는 행위를 한다면 그런 행위를 멈춰달라 금지 청구를 할 수도 있고요.
아하, 들어오지 못하게 막지 마라. 이런 식으로요?
네. 핵심은 피고의 위법한 독점을 깨고 공유자 전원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인도가 아니라요.
그렇군요. 땅 자체를 뺏어오는 게 아니라 같이 쓸 수 있게 방해되는 것들을 치우거나 막는 거군요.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현실적인 해결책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물론 모든 대법관들이 다 이렇게 생각한 건 아니었죠. 반대 의견도 있었다고요.
네, 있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반대 의견이 있었는데요. 우선 5분의 대법관은 기존 판례대로 인도 청구를 허용하는 게 맞다고 봤습니다. 그게 위법한 독점 상태를 끝내는 가장 확실하고 실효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방해배제 청구만으로는 좀 약하고 나중에 집행하기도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우려를 표했습니다. 법적 안정성 문제도 제기했고요.
기존 입장을 유지하자는 의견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한 분, 이기택 대법관의 의견은 더 나아갔는데요. 아예 인도 청구뿐만 아니라 방해 배제 청구조차도 인정하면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
아예 둘 다 안 된다.
네, 왜냐하면 공유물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고 수익할지는 공유자 지분의 과반수로 정해야 하는데 민법 265조 본문, 그런 결정이 없었다면 애초에 어떤 공유자도 특정 방법으로 사용 수익할 권리가 구체적으로 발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독점이든 아니든요.
그럼 어떻게 해결하라는 거죠?
이런 문제는 결국 돈 문제, 그러니까 부당이득 반환이나 손해배상으로 해결하거나 아니면 아예 공유물을 나누는 것, 즉 공유물 분할 소송으로 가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시각이 있었네요.
네, 첨예했죠.
그래서 이 사건의 최종 결론은 어떻게 났습니까?
대법원은 원심 판결 중에서 토지인도 청구를 인정한 부분은 잘못됐다고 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심리하라고 사건을 원심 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걸 파기환송이라고 하죠.
파기환송. 네.
네, 새로운 법리에 따라서 다시 판단해 보라는 겁니다. 다만 그 소나무를 치우라는 청구, 즉 지상물 수거 청구는 방해배제 청구의 일종으로 볼 수 있으니 그 부분은 결과적으로는 인정될 여지를 남겨둔 셈입니다. 이유는 좀 다르지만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 이게 소수 지분 공유자 간의 분쟁 해결 방식에 아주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다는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핵심은 이제 다른 공유자가 내 동의 없이 부동산을 독점하고 있더라도 무작정 그 땅 자체를 나한테 넘겨! 이렇게 요구할 수는 없게 됐다는 거.
그렇죠. 인도 청구는 안 됩니다.
대신에 그 독점 때문에 내가 내 지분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구체적인 방해 행위들, 예를 들어 설치된 물건, 나무 같은 를 치우라거나 아니면 공동사용을 막는 행위를 멈추라는 방해 배제 청구를 해야 한다는 점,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 공동소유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청취자분들이 계시다면 이 판결 내용은 혹시 모를 분쟁이 생겼을 때 어떤 법적 조치가 현실적이고 또 효과적일지 판단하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네.
무조건 인도 청구부터 생각하기보다는 구체적인 방해 상태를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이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가능성이 훨씬 커졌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가장 좋은 건 이런 분쟁 자체가 안 생기도록.
미리 약속을 잘 정해두거나.
네. 공유자 간의 관리 방법을 명확하게 합의하거나 아니면 차라리 깔끔하게 분할하는 것이겠죠. 그 중요성이 더 커졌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 자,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법원은 인도 청구를 막음으로써 소수 지분권자들 사이에 어떤 균형점을 찾으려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과연 이 방해배제 청구라는 수단만으로 한 공유자의 독점적인 사용을 정말 효과적으로 막고 법원이 추구하는 이상적인 공동사용 상태를 현실에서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특히 공유자들 사이에 이미 감정의 골이 깊어졌다면 단순히 법원의 방해행위 금지 명령만으로 원만하게 부동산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지 이건 앞으로 좀 더 지켜보고 고민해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